여드름에 대한 오해와 진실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풀어볼게요. 자, 여드름은 잘못된 화장품 때문에 생긴다. 자, 이게 이제는 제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샴푸며 뭐 린스며 트리트먼트며 여러 가지 이런 물질들이 얼굴에 다 하면서 생긴다고 했으니 잘못된 화장품 때문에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정답 알려주시죠.
네, 이 정답은 O입니다.
아, 드디어 하나 <laughs> 맞췄다. 네, 왜 그럴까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그 여드름 유발 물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여드름 유발 물질. 아까 말씀하신 거 다 여드름 유발 물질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전문 용어로 이제 코메도제닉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사실 이제 여드름 유발 물질이라는 게 클린저부터 토너, 에센스, 로션, 이제 자외선 차단제, 비비크림, 우리가 말 쓰는 그런 메이크업 제품, 샴푸, 린스, 헤어 트리트먼트까지 사실은 다 있습니다.
아, 네네. 대체 뭘 쓰란 얘기예요? <laughs> 그러면.
그래서 사실 이렇게 네. 약간 얼굴을 오돌도돌하거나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들을 다 줄이셔야 돼요. 이렇게 줄이시는 것이 어, 어떤 이더블유지 등급이라고 해서 이제 어떤 화학물질의 안전 등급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사실은 이더블유지 등급보다 더 안전한 수준으로 그런 코메도제닉한 성분들을 다 빼시는 게 중요한데, 제가 오늘 코메도제닉 성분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잘 명심해야 되겠는데요? 어떤 건가요?
네, 첫 번째는 바로 거품입니다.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폼클렌저의 거품, 그 다음에 샴푸, 린스, 그 다음에 남자들 뭘 쓰죠?
네. 네.
쉐이빙 폼, 그 다음에 또 입가 나는 여드름에 꼭 고치셔야 되는 거,
설마.
치약. 네, 치약까지 우리가 따지고 보면 이렇게 많은 거품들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 이런 거품에 강한 계면활성제, 이 정전기를 일으키는 이런 성분들이 어, 우리 피부에 닿으면 그게 우리 피부를 변화시킵니다.
네네. 음.
그게 모이면 이제 우리 피지가 원래 올리브 오일처럼 그렇게 부드러워야 되는데 버터처럼 이제 단단하게 변성이 되게 돼요.
아니, 원장님, 그, 이런 것들이 다 피부를 예방하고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만드는 성질을 가지고 우리가 일반인들이 쓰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거 없이 다 뭘 어떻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성분을 좀 보시고, 어, 거품성이 조금 적은 그런 제품들을 쓰시는 게 오히려 좀 도움이 되고, 그래서 옛날처럼 거품을 막 거-, 버블버블 내는 게 아니라, 아, 이게 거품이 잘 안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좋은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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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냥 가볍게 러빙만 하고 이제 씻어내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 특히나 양치하실 때 이제 치약이 밖으로 나오시면 안 되고, 이제 shaving foam 같은 것도 남자분들 하실 때 가급적이면 shaving foam보다는 이제 약간 저렴한 보습제 같은 걸 가지고 약간 먼저 발라주시고 가볍게 shaving 하시는, 어, 그런 것도 조금 도움이 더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자, 두 번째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로 이제 여드름 유발하는 물질은 바로 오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일을 안 바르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사실 오일 클렌저, 보습제에도 이십, 삼십 퍼센트 오일이 있고요.
네.
우리가 바르는 이제 메이크업 제품들, 이제 자외선 차단제, 그 다음에 비비크림, 그런 메이크업 하는 제품들에도 모두 약간씩은 오일이 있습니다.
음.
이런 오일이 자기랑 안 맞으면 여드름이 유발이 되는데 사실 어떤 오일이 자기랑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약간 그 잠시라도 이, 삼 주라도 오일을 약간 끊으시는 것이 도움이 좀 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폴리머입니다. 안 들어보셨죠?
폴리머?
네네.
네, 안 들어봤는데요.
네. 폴리머라는 게 사실 이제 화장품이라는 게 물과 오일을 어, 섞어서 이제 제조를 하게 되는데 안 섞이니까 이제 넣는 물질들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피이지, 폴리머 이런 성분들인데 아주 소량이긴 하지만 이것이 약간 본드 같은 성질이 있어서 네, 요게 또 안 맞으면 여드름을 유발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꾸덕한 화장품들, 콧물 세럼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어, 좁쌀 여드름이나 이렇게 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네 번째, 아까 말씀드린 손세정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향수, 이런 것들도, 어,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나시는 분들은 조금 줄여보시고, 어, 내가 좋아지는지 보시고 나서서, 어, 바르시든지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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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장님이 얘기하는 걸 다 피하게 되면 우리 화장품 산업업계에 큰 피해를 일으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몸은 소중한 겁니다. 한번 여드름에 관련해서 이런 제품들 한번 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네네네.
네. 자, 우리가 오엑스 문제를 통해서, 어, 우리 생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피부 관련 제거 제품들이 이 여드름을 일으킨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평소에 여드름이 덜 나게 하는 집에서 간단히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또 판넬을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제가 준비한 게 아니고 우리 원장님이 또 밤을 새서 준비를 하셨습니다. 자, 여드름이 덜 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다면서요.
네네네.
이 세 가지 방법을 우리가 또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방법인지 여러분들 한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짠! 바른 좁쌀 피지 제거요? 어떤 건가요, 이게?
네네.
네.
보통 이제 얼굴에 오돌도돌 좁쌀이 나면 이거 병원에 와서 짜기도 계속 그렇고 비용도 나가고 이래서 그냥 방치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그냥 단순히 붙여서 아프게 짜지 않고 여드름이 제거되는, 예, 피지가 제거되는 그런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하루에 삼십 분씩 한 삼 일 정도 붙이시면 이제 좀 피지가 작아지는, 어, 결과를 좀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자꾸 각질 제거를 많이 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자극이 될 수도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한 삼 일 정도 쓰시면 가벼운, 음. 생긴 지 얼마 안 된 여드름 같은 경우는 초기 없어질 수 있고, 이제 좀 심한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에 한 삼 일씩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하시면 이제 여드름을 아프게 짜지 않고 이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간단히 붙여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적게 생겼을 때 이렇게 붙여서 간단히 제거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또 한번 뜯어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떤 건지 볼게요. 자, 좁쌀 피부 클렌징이란 말이네요.
네.
아, 이건 또 어떤 건가요? 아까 클렌징 사용하지 말라면서요.
네, 네, 네. 그래서 좁쌀 피부를 빨리 좋아지게 하려면 사실 클렌징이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오전에는 물세안만 하시는 게 좋고, 저녁에는, 어, 자외선 차단제나 이런 것도 가벼운 클렌징 워터로, 클렌징 워터가 폼 클렌저보다 약간 거품의 성분을 줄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화장솜을 스-, 사용해서 이제 자극 없이 가볍게 닦아내는 방법으로 저녁에 약간 자외선 차단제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시는 방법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오전에는 말씀드렸듯이 그 샴푸하실 때 예, 백팔십 도 폴더 자세 유지하셔서, 어, 샴푸가 얼굴에 닿지 않게, 그리고 이제 샴푸를 묻은 손이 얼굴을 문지르지 않게 하시는 것이 좁쌀 피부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 음. 네, 백팔십 도 폴더형으로 머리를 감는 습관 <laughs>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세 번째 또 홈케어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건지 짠 해볼게요. 아, 야, 좁쌀 피부의 건조 관리라고 돼 있네요.
네, 네.
건조를 관리하는 방법, 어떤 방법인가요?
건조해서 여드름이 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이렇게 되면 자꾸 보습제를 바르게 되고 보습제를 이중, 삼중으로 바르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보습제에 들어있는 오일이나 폴리머 성분이 나랑 안 맞아서 여드름을 유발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안전한 좁쌀 피부의 수분 관리라고 하는 거는 클렌징을 순하게 하고 약산성, 수용성 성분들로 이제 반복적으로 바르게 되면 제 피부가 스스로 이제 오일을 누구나 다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내 피부에 맞는 유수분 밸런스를 찾는 건데요.
예.
그래서 이제는 어, 외부적인 어떤 오일리한 보습제보다는 약산성 수용성으로 하는 이제 유수분 밸런스를 찾아서 스스로 피부도 건조하지 않고 건조 관리도 되고 피지 관리도 되는, 어, 아무것도 안 발라도 건조하지 않는 그런 피부를 만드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유수분 밸런스 맞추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유수분 밸런스를 사실은 기존에는 어, 제품으로 맞추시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건성은 조금 오일리한 제품을, 그 다음에 지성 피부는 조금 덜 오일리한 제품을 바르라고 이제 유수분 밸런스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우리 피부가 스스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춥니다.
음.
건조하지 않고 피지가 잘 조절이 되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약산성, 수용성 제품을 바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왜냐하면 우리 피부가 스스로 세라마이드라는 고급 보습제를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화장품에서 세라마이드나 이런 것들은 다섯 종이나 여섯 종밖에 만들어진 게 없는데, 우리 피부는 스스로 열여섯 종이나 되는 세라마이드를 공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약산성 수용성 제품들을 잘 쓰시면 우리 피부가 아무것도 안 발라도 안 건조한, 네, 그런 강한 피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요거 한 한 달은 걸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세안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시면 굳이 많은 어떤 보습제나 이런 걸 바르지 않아도, 어, 스스로 이제 기초공사가 단단하게 되고, 만약에 이거 가지고 건조하다 그러면 보습제를 약간 한두 개 정도 추가하시는 방법이 조금 더 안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 세 가지의 여드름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우리 여드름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게 됐는데요. 특히 우리 생활 속에서 여드름 일으키는 것들이 너무 많았다. 황 원장님, 이번 시간 어, 환자나 보호자를 위해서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드름은 흉터를 남기지 않고 잘 지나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시려면 초기에 이제 여드름 피부 혹은 좁쌀 피부에 맞는 이제 제품과 그거를 잘 관리하는 습관을 숙지하셔서 관리하신다면 아무리 사춘기나, 어, 성인이 되어서도 이제 안전하게 내 모공이 커지지 않고 흉터가 되지 않게 잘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피부의 주인공은 바로 피지입니다. 이제 건조 이게 아니고요. 어, 유수분 밸런스를 잘 찾아서, 어, 피지 관리를 잘 하는 것이 건강하고 예쁜 피부를, 어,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톡톡건강티비 이번에는 여드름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우리 주변에서 흔히 생기는 질환들을 가지고 발굴해서 오해와 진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드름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고 답변은 저와 황 원장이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